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명사의 소유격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소유격이란, 소유격이란 것은, 자, 명사를, 자, 명사가 우리가 일 번, 사 번, 삼 번 역할을 한다고 했죠? 자, 주어나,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보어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기능을 하는 부분을 명사를, 자, 형용사, 형용사 기능으로 변경시켜 주는 것을, 형용사의 기능으로 변경시켜 주는 것을 우리가 소유격이라고 하는 겁니다. 소유격이라고. 자, 우리가 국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국어에서 명사를 한번. 자, 국어에서 명사가, 자, 예를 들면 철수가 있습니다. 철수. 철수를, 자, 소유격식으로 만들려면요, 철수의 되겠죠. 철수의, 그 다음에 뒤에가 뭐가 옵니까? 명사가 오는 겁니다. 철수의. 그래서 뒤에 명사가 오는 형태. 자, 우리가 대명사도 있죠. 대명사가 나가 있습니다. 나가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나의 하고 뒤에 명사가 오야죠. 나의 책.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어, 명사나 대명사에, 자, 국어에서는 뭘 붙습니까? 자, 조사가 붙습니다. 얘를 뭐라고 하냐면 관형격 조사가 붙습니다. 관형격 조사가요. 자, 그러나 우리가 어, 영어에서는 영어에서는 자, 명사가 명사를 소유격으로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자, apostrophe s를 붙이거나 아니면 of 플러스 명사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 대명사는 소유격을 어떻게 만든다고 했죠? 대명사에서는 자, 스스로 변형돼서 my가 됐든 또는 your가 됐든 뭐 his가 됐든 이런 식으로 어, 스스로 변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우리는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소유격은 뒤에 혼자 쓸 수가 없습니다. 뒤에 반드시 명사가 와야 합니다. 이 명사를 수식하는 그 구조가 뭡니까? 바로 형용사가 되죠. 그래서 원래 명사였던 것을 형용사 역할로 바꿔가는 것을 우리를 명사의 소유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자, 명사의 소유격을 만드는 방법. 자, 우리가 명사에다가 apostrophe s를 붙인다고 했죠. 생명이 있는 경우, 생명이 있는 명사에는 apostrophe s를 붙입니다. 자, 예를 들면 그 개의 꼬리에 보겠습니다. 개가 생명이 있죠? 그래서 the dog's dog에다가 apostrophe s를 붙였어요.
The dog's tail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 자, 그 소년의 아버지 보겠습니다. 소년이 생명이 있죠. 그래서 the boy's father 이렇게 표현하고요. 자, 무생물에 형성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of 플러스 명사로 붙입니다. 자, 이 of 형성은 전치사로서 형용사를 만들어주는 전치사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 식탁의 다리들 그러면은 자, 식탁이라는 개념은 생명이 없죠. 영어는 뒤에서 수식하는 후위 수식으로 하는 구조로서 자, 먼저 다리를 먼저 씁니다. The legs of the table 이렇게 후 뒤에서 수식하는 구조로 쓰이게 있습니다. 자, 그 집에 그 집의 지붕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집이 생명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지붕 먼저 쓰고 그래서 the roof of the house 이런 형태로 우리가 명사를 소유격으로 만드는 거고요. 자, 계속적으로 소유격의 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의인화되는 명사를 소유격을 할 때요. 자, 이렇게 어, 원래는 어, 명사 자체를 생명처럼 의인화를 했습니다. 의인화. 의인화가 뭡니까? 어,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인 것처럼 사람인 것처럼 하는 것을 의인화라고 하죠. 물론 국어에서는 그걸 의, 의인법, 에? 의인화 시켜줬다는 거죠. 자, 이렇게 형성되는 것이 예를 들면 자, 한국의 역사 하면은 Korea에다 apostrophe S 하고 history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자연의 법칙 그러면 자, nature에다가 apostrophe S 하고 법칙 law 이렇게 씁니다. 자, 그 다음에 복수명사 할 때는 복수명사 할 때는 자, 우리가 어, 한 소년이면 a boy가 되겠죠. 자, a boy에다가 어, 생명이 있으니까 apostrophe S 하고 한 소년의 학교 그러면 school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나 자, 우리가 학생들이라고 하면은 복수를 s를 붙이죠. 자, 이때 조심해야 합니다. 이때는 apostrophe만 붙이고 s는 안 붙입니다. s는 자, 그래서 자, boy에다가 apostrophe s를 붙이냐 아니면 s를 하고 apostrophe를 붙이냐. 자, 이런 경우는 학생들이 되는 거고요. 들이 되는 거고 이때는 한 소년이 됩니다. 한 소년, 얘는 어, 소년들이 되겠죠. 어, 소년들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복합 명사에 해당되는 부분을 보면은요. 자, 처남이 어떻게 되겠죠? My brother in law 했다가 apostrophe 해서 어, 끝부분에 apostrophe 해서 desk 이런 형태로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영국 왕의 딸 하면은요. 자, 여기까지 형성이 먼저 되는 겁니다. 자, 잉글랜드의 영국의 왕 하고 여기까지 한 뒤에 apostrophe s요.
자, 그 다음에 시간과 가격, 거리, 무게를 나타낼 때는요. 자, 우리가 apostrophe s를 쓰는데, 자, 우리가 학생이 이 부분도 잠, 고, 어, 암기 부분인데 잠깐 우리가 이해하는 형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쇼핑을 가려 하면은요. 쇼핑을 가기 위해 쇼핑을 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쇼핑을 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죠? 자, 시간도 있어야 하고요. 자, 쇼핑을 가려니까 돈이 필요하니까 거기 가격이 얼마인가 알아야 합니다. 아, 쇼핑 가기 위해서요. 그 다음에 자, 우리가 거리도 좀 알아야 합니다. 거리요. 왜 그러냐면 들, 물건을 들고 올 때는 무게가 있죠? 무게가 있고요. 자, 쇼핑을 가기 위해서는 시간과 그 다음에 돈, 가격을 알아야 하고요. 또 거리를 알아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 무게, 들고 오는 무게가 어, 어느 정도 가는가 알기 때, 알아야 하기 때문에요. 자, 이런 경우에는 자, apostrophe s를 붙인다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독립 소유격과 이중 소유격 계속적으로 한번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독립 소유격이라는 개념은요. 자, 독립적인 부분은 자, 명사, 자, 어, 독립 소유격은 명사를 반복적으로 어, 나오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한다. 이 부분 반복적을 피하기 위해서요. 자, 그 다음에 자, 건물이 나타나는 단어들은 생략한다. 자, 이 독립적이라는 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생략시킨다 이 말입니다. 생략시킨다. 영어는 영어는 어, 영어는 어느 부분이 중복되는 것을 중복을 중복 표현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영어에서는요. 그래서 이미 어, 뒤에 내용 부분을 알고 있을 경우에는 뒤에 있는 명사를 생략을 하는 경우를 우리가 독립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여기도 my sisters 앞에가 인형이 나왔죠. doll이 나왔으니까 뒤에 굳이 한 번 더 표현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 부분을 우리가 어, 독립 소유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중 소유격이라는 것은 이중이 뭡니까? 이중이 두 번이죠. 자, 두 번 소유격을 한다는 거죠. 자, 영어에서 자, 어, 자, a friend가 하나 있습니다. 자, a friend가 있고요. 그 다음에 my friend가 있습니다. 자, a friend가 있고 my friend인데, 자, 내 한 친구와 내, 내 친구가 있습니다. 나의 친구가 있는데, 자, 얘를 만약 my a friend, 자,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영어에서는요. 자, my하고요, a하고는요. 자, 소유격과 소유격과 관사는 중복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중복 표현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 어떻게 표현합니까? 자, 명사라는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명사를 자, 앞에서 수식할 수도 있고 뒤에서 수식한다고 했죠? 자, 앞에서 수식하니까 자, 앞에서 수식하니까 a friend 하고, 자, 뒤에서 수식하는 경우, 자, of mine. 그래서 뒤에서 소유대명사로, 뒤에서 소유대명사로 표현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of mine, 나의 친구 한 명, 이렇게 해서 앞 뒤로 수식하는 과정을 우리는 이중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이중 소유격이라고요? 그래서 이중 소유격이라는 것은 자, 관사와 this, that, some, any, no 같은 것은 소유격과 같이 쓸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중 표, 이중 소유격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a friend of mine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나 그의 아들의 이 책, 그러면 this this book of his sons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이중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명사의 소유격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문제 풀어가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설명 잘 들으셨습니까? 계속해서 스텝 이 같이 풀어보시겠습니다. 자, 명사의 소유격이겠죠? 자, 지구의 표면은 거칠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근데 지구의, 어, 지구라는 것은 무생물이지만, 어, 의인화시켜갖고 the, the earth's face, surface가 되겠죠? The earth's surface is rough. 자, 어, 의인화시켜가지고 항상 쓰는 관용적인 형태가 되겠습니다. 저것은 서울의 지도입니다. That is, 자, 무생물이기 때문에 먼저 씁니다. The map of 서울. 저것은 생물이 되겠죠? That is Paul's umbrella 되겠습니다. 자, 나의 장인의 집은 대전에 있습니다. 되겠죠? 자, my 장인의, 장인의 해서 복합명사가 되겠네요. My father in law 그리고 복합명사일 경우 마지막에 s 붙입니다. My father-in-law's house is in 대전. 자, 그는 그 정상에 도착을 했다 되겠네요. He arrived 그리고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arrived at. 자, 무생물이겠죠? The top of the mountain 되겠습니다. 그녀는 영국의 딸이 아닙니다. 되겠네요. She is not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he is not the king of England. 자, the king of England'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The king, the king of England's daughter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은 나의 인생의 목표입니다. 되겠죠? 이것은 this is 마찬가지로 인생 살아 어, 무생물이지만 항상 쓰는 관용적인 용법으로 this is my life. 그래서 관용적으로 그냥 apostrophe 붙입니다. 의인화된 명사 형태로요. My life's goal 이 되겠습니다. 그 호텔의 주인은 매우 젊다. The owner of the hotel is very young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는 일 달러어치의 설탕을 샀습니다. 자, 나는 I bought, bought 일 달러어치가 되겠죠. one dollar 그리고 s 붙여주시면 됩니다. one dollar's worth 가치란 뜻이겠죠. 원 달러의 가치 of the of sugar sugar의 일 달러 가치가 되겠죠. I bought one dollar's worth of sugar. 자, 이 인형은 내 여동생의 것입니다. 독립소유격 상태이죠. This doll is my sister's, sister's. 원래는 sister's 다음에 doll이 되겠죠. 나의 여동생의 인형. 그리고 명사가, 명사가 중복되기 때문에 음, 뒤에 있는 것을 생략해 줍니다. 계속해서 자, 내 친구 한 명은 매우 정도가 되겠죠. 부자입니다. 자, 내 친구 중에 한 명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한 명을 먼저 씁니다. A friend. 그리고 친구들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어, 이중소유격 형태를 씁니다. 내 친구들 중에 한 명, of mine. 내 친구들 중에 한 명이 되겠죠. A friend of mine. 자, 이 mine이라는 것은 my friend가 되겠죠. My friend, 내 친구들 중에 한 명이 됩니다. A friend of mine is very rich 형태가 됩니다. 네, 이것은 내 여동생의 고양이입니다. This is my sister's cat 형태 쓰셔주시면 됩니다. 그 소녀의 이모부는 미국인입니다. The 소녀가 되겠죠. Girls 그리고 uncle is an is an American 써주시면 됩니다. 자, 나라는 성호 여자 중학교에 거기에 다닙니다. 라는 뜻이겠죠. 나라 goes to 성호, 일단 성호, 그 여자들의 중학교가 되겠죠. 그래서 복수형이 됩니다. Girls. 자, 이 복수형의 소유격을 붙일 때는 apostrophe만 한다고 앞에서 배우셨겠죠. 성호 Girls Middle School.
형태가 되겠습니다. 성호 Girls Middle School이 됩니다. 자, 내 동, 남동생들의 친구들은 친절합니다. 되겠죠? 내 남동생들은 my brother 여러 명이 되겠죠? Brothers 하고 복수형일 때의 소유격 brothers friend. My brother's friends are kind 형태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데이비드의 성경입니다. This is 생물이 되겠죠? David's Bible. 다음 이 목걸이는 나의 어머니 것입니다. 되겠죠? 자, 독립소유격 형태로서 This necklace is my mother's. 여기까지만 써주시면 됩니다. 앞에 있는 necklace 그대로 써주시면 어, 독립소유격의 형태이기 때문에 뒤에는 생략 가능합니다. 우리는 뉴턴의 법칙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We learned about Newton's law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빌과 피터의 책상입니다. 되겠네요. 이 공동소유가 되겠죠. 공동일 때는 this is, 공동인 경우에는 Bill and Peter 다 쓰시고 한 번만 S 하십니다. Peter's desk. 다음 이것들은 자 공동 소유가 아니고 각자 소유가 되겠죠. These are 이럴 경우에는 Bill's 따로 써주시고 and Peter's desk 해주시면 됩니다. 책상들입니다. 다음 스텝 삼 풀어보겠습니다. It is Edward, 사람 생물이겠죠. 앨범. 이것은 에드워드의 앨범이다 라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he 동사 찾으셔야겠죠. Likes 그리고 미스터 Kim 소유격 나와야겠죠. Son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여기 되겠네요. 다음 It is 그리고 a 일 파운드의 무게 weight가 되겠습니다. 일 파운드의 무게. I stayed I stayed 그리고 at my uncle's house 형태가 되시면 문장이 맞겠습니다. 다음 we went to the girls' bathroom 형태로서 그 소녀들의 침실 쪽으로 갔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다음, 자, this is the gate. This is the gate 형태가 되겠네요. This is the gate of the building. 그 빌딩의 게이트, 문, 정문이라는 얘기시겠죠. She, 동사 찾으셔야겠죠? Knocked. She knocked at the teacher's room. 선생님들 방 교무실 되겠네요. Knocked. Bugs. 그리고 동사 찾으셔야겠네요. Bugs 동사인데 복수형 쓰겠습니다. Bugs live on the roof of the house. 그 집에, 그 집의 지붕 형태가 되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스텝 사 풀어보겠습니다. 항상 동사 먼저 찾으셔야겠고요. I met a friend. 자, a friend. 어, 내 아버지 친구들의 한 친구 중에 한 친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중소유격 쓰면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버지의 이중소유격 형태는 관사, 명사, 그리고 of 플러스 소유대명사 형태로 됩니다. 소유대명사 형태. 두 번째, this is my brother. 자, 이게 되겠죠. 여기가 돼야겠죠. My brother's desk. 다음, these are Jackson. 자, 두 명이 되겠죠. 공동, 어, 공동, 어, 개별적인 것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틀렸습니다. She bought some apples at Mister Lee. 자, 이거는 독립소유격으로 원래는 미스터 Lee's shop이 생략된 거겠죠. 여기가 틀렸습니다. The boys 잘못됐겠죠? 여기가 동사 찾으시고요. 자, 복수형일 때는 apostrophe s 빼고 바로 apostrophe만 붙이면 됩니다. 아, 이거, 이거를 이렇게 하겠죠. Boys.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다음. 자, he left for five. 자, 복수가 되겠죠? 그래서 복수형 형태, 이거 five days가 되겠습니다. 오일간의 영향, 여행. 그리고 children's sneakers are on sale. Children이 되겠죠? Children 자체가 복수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Chil, 어, 아니죠? 이게 아니고 어, children's, children's 이렇게 되겠네요. Children's sneakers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체 복수이기 때문에. 자, where did you buy this? Where did you buy this book? 그리고 이중소유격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of 플러스 소유, 소유대명사 형태 this book of yours 형태가 되면 되겠습니다.
자, the station is ten. 자, 시간 거리, 가, 시간 거리 그리고 가격 이런 것들은 apostrophe 붙인다고 그랬죠. ten minutes 그렇게 되겠죠. ten minutes walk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ten minutes walk. 자, Noah's father said 동사입니다. That. 자, Noah's father said that Noah, Noah's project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Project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Was not a stupid idea. 여기까지. 이상입니다.
네, 큐 앤 에이 시간이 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명사의 소유격에 대해서 한번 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소유격에 대해서 배웠는데, 자, 이런 어, 소유격에 대한 내용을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그녀의, 그녀의는, 그녀는 대명사죠. 대명사는 스스로 변형된다고 써요. 그래서 her, 그 다음에 아들은 son이죠. son은 생명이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자, apostrophe s하고 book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아이들의, 자, 그 아이들은 어떻게 되죠? 생명이 있는 명사니까 the children, children apostrophe s 하고, 자, 인형 하니까 뭐요? doll, dolls 이렇게 해야겠죠? 복수로 표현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연의 법칙은 뭡니까? 자, 의인화된 거라고 했죠? 의인화된 거. 자, 그래서 자, nature, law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거리를 나타낼 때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우리가 쇼핑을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자, 쇼핑을 가기 위해서는 먼저 시간을 내야 하고요. 그 다음에 가격이 얼마나 가는가 알아야 하고요. 또 거리도 알아야 한다고 했어요. 왜 그러냐면 돌아올 때 그 얼마나 무게에 대한 부분. 그래서 시간과 가격과 거리와 무게를 나타낼 때는 자, apostrophe s로 나타냈죠. 자, 삼 마일이니까 자, 쓰리 miles 복수가 형성되니까 뒤에다 apostrophe s를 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자, distance. 자, 이렇게 거리를 나타내겠죠. 자, 그 책상의 다리. 자, 책상에 생명이 없죠. 생명 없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 써요? of 플러스 명사 형태로 하고 뒤에서 수식하는 구조 형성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자, 뭐부터 씁니까? The leg 먼저 써야겠죠. 다리. 그 다음에 of the table. 자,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자, 그 산, 산도 마찬가지로 생명이 없는 명사니까 정상 먼저 써야겠죠. 자, 정상이니까 the top of the mountain 이렇게 해야겠죠? 자, 호텔의 주인. 자, 호텔도 생명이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 주인 먼저 써야 합니까? 써야 합니다. The owner of the hotel 이렇게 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그 집, 그 집의 지붕 마찬가지로 생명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of 플러스 명사를 해서 뒤에서 수식하는 구조로 형성이 돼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지붕 먼저 써야겠죠. 자, roof of the house. 자, 이렇게 우리가 소유격에 대해서 어, 큐 앤 에이를 풀어봤습니다.